그 혹시 나 좋아해요? 그냥 그런 것 같아서요. 아님 말고요. 그런데 그 만약 괜찮다면 나를 좋아해요. 아니, 그러니까 그쪽이 나를 좋아하라고요. 어, 그럼 그쪽이 나한테 고백하겠죠? 아, 그럼 음, 내가 받아줄게요. 그래요. 그러면 한 일주일 정도 나를 좋아하다가 나한테 고백해요. 그럼 내가 받아줄게요. 그때 우린 사귀는 걸로 하죠. 그런 의미에서 우리 밥이나 함께 할까요? 나는 내일이 좋을 것 같은데. 좋아요.